오늘은 비가 와요.
오늘은 비가 옵니다.
비가 와서 마음이 울적하네.
별로. 왜 울적해? 내가 하나도 안 울적한, 울적하는 척 쩌나 너.
인생은 메이킹이지. 어딜 가야 되지?
진짜 어디로 가야 되지?
비가 와서.
오늘 비가 와서 우산도 챙겼어요.
여기 어디예요?
그로브몰에 왔습니다.
와우.
이백오십 불 이상을 쓰면 당일 주차 무료래.
네, 공짜예요? 이백오십 불이요? 삼십만 원짜리 사면요? 아, 자기 혼자 우산 쓰고, 와. 와.
너 안 쓰다며.
준비 안 와?
안 와?
어. 어, 치즈케이크팩토리. 너 먹고 싶다 했잖아.
아, 치킨팩 먹어야지.
치킨 먹는다고?
치킨팩 먹어야지.
갑자기. <laughs> 아까 배 안 고프다며. 여기 엄청 큰 거야, 영화. 난, 나 한 번도 안 와봤어.
야, 여기 커. 저쪽으로 가면 farmers market까지 있거든. Farmers market 안에서 또 먹어도 되고.
아. 와, 와, 분수 봐, 분수.
그로브는 원래 저 분수가 유명한 거야, 오빠. 너 여기 처음 와봐?
어. 나 처음 와본다니까? 승무할 때 그럼 어딜 많이 왔죠?
여기, 여기 항상 왔지, LA 오면.
아, 그래요?
혼자서라도 왔어, 나는.
아, 그래요?
어, 혼자 와서 혼자 치킨백 가서 혼자 먹어. 여기, 치킨백.
너무 유명한 치즈케이크팩토리. 이따 한번 와볼게요.
나 알로 갈래.
그래, 너 알로 사고 싶어 했잖아. 하나 사세요. 평상시에 잘 입을 걸 사.
아, 이것도 예쁘다. 왜 이렇게 예쁘냐? 아, 되게 보드라워. 소재가 미쳤나봐.
어, 그러네. 소재가 와, 바들바들, 바들바들거리네.
보들보들해.
바들바들.
헐, 이렇게 세트발이 너무 예쁜데?
어, 이쁘다, 이거.
진짜 햇빛 살 듯. 이거, 이거 천 쪼가리 이거 백사십팔 불이고요. 오십만 원이네? 삼백사십팔 불이야, 오십만 원이야. 아니, 잠시만. 그러면은, 오빠, 그러면 저거 지금 옷 입은 거 백만 원이야.
그러겠네. 제가 백만 원이네요. 저희는 파머스 마켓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안에 가면 진짜 엄청나게 많은 그 음식점들이 있어.
음식점들 중에.
아, 저기서 맨날 밥 먹었어.
그래요?
비가 왔다 안 왔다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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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어, 너무 날씨가 안 좋아요, 여러분.
여기.
어.
Welcome to Farmers Market. 이렇게 보면 사람 되게 아무것도 없는 줄 아는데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오, 네. 여기요?
네네네.
들어가 볼게요. 아, 이렇게 마켓에서 파는 거구나.
어, 맞아. 여기서 이제 각자 먹고 싶은 걸 사서 먹는 거거든.
어우, 비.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서 먹고 싶은 걸 먹으면 되는데 여기 피자가 맛있어서 여기 피자를 많이 먹었어.
약간 푸드, 푸드 마켓처럼 그런 거네. 아, 저 피자?
어, 저기 저 집 바로 앞에 보이지?
어.
비가 오니까 뭘 돌아다니기가 애매하다, 그치?
내 말이 베이글 가게인가 봐.
뭐가 굉장히 많죠?
사람이 많은 데는 진짜 많다. 여기도 사람 많다. 샐러드, 숲, 치즈, 오믈렛. 지영이가 자주 먹었던 피자집 여기야? 칠십오 년 됐는데 여기?
저희는 치즈케이크 팩토리에 왔어요. 뭘 먹을지? 뭐 먹고 싶냐고.
나 아무거나.
난 무조건 이거거든.
뭐?
Cajun jambalaya 파스타. 난 그냥, 그냥 치킨 빼고 무조건 이거야.
나 다른 거 하나 더 추천해줘봐. 지영이가 먹고 싶은 거 두 개 시켜줘. 나 그거 따를게. 네, 지영이가 진짜 좋아하는 이거?
난 무조건 그거지.
요거랑 블로그 힘을 찾은 뱅뱅 치킨 and shrimp 이렇게 두 개랑, 저 치즈케이크 팩토리 와서 케이크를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오리지널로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게 제일 낫겠지?
진짜 이 자리 예전에 앉았던 자리인데 여기 와서 너무 좋아요. 치킨팩에 와서 먹고 갑자기 날씨도 맑아져서 너무 행복한 거지.
날씨가 갑자기 맑아졌어.
그리고 알로에서 쇼핑했는데 너무 많이 사서 이 가방 공짜로 준지 뭐예요. 오백 불 정도 긁었거든요. 그러면 한국 돈으로 얼마지? 한 칠, 팔십만 원 하나? 오백 불. 아, 십육만 원. 알로를 이게 많이 산 이유가 한국에 없어서. 한국에서 살려면 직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온 김에 또 사면 이렇게 좋으니까. 여기가 가장 싸니까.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요가도 안 하지만 언젠가 운동을 하리라는 마음가짐으로 사봤어요. 가성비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하지만 저희 지금 밥집 와서 메뉴 두 개 시킨 거 태어나서 처음이거든요. <laughs> 인정? 야, thank you.
음, 맛있다.
빵이 따끈따끈하게 맛있지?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왜 이래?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식단빵 나오는 거 별로 맛없는 데 많잖아. 맛있긴 하다. 내가 치즈케이크 팩토리를 처음 갔었던 때가 하와이에서 갔거든?
누구랑?
그때 팀원들이랑 갔지. 누구랑 가, 누구랑 가기는. 다 팀원들이랑 가지.
질투가 많아요, 지영이가. 절 너무 사랑해서. 맞아요?
오빠 너무 심하잖아.
어?
지금 LA 왔는데 제가 어디 갔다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계속 이래요.
비주얼이 미쳤습니다. 지영이 근데 솔직히 더 맛있어 보이긴 하다. 와, 근데 그 두바이에서 먹었던 거랑 완전 느낌이 다르다. 어때? 우와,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브라운 라이스에 약간 커리 들어가 있고,
내가 이거 비벼볼게.
와, 역시 양이, 어?
장난 아니지.
LA 왔을 때 혼자 여기 와가지고 먹었어?
응, 이거 먹었지.
물 색깔이 두 개야. 원래 그래?
어, 먹어보자.
오.
너무 맛있겠다.
응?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이거랑 완전 다른 느낌의 맛, 맛있어. 이건 약간 코코넛 그런 커리 향이 살짝 올라오면서 근데 너무 진하진 않아. 그래서 먹기 딱 좋은. 또 이런 치킨이라든지 슈림프가 있어서 먹기도 너무 좋아.
Erewhon.
뭔데요?
고급 마트요.
아, 마트인데 여기 핫하다는 건가요?
네.
여기야? 여기네, 스무디.
드디어 받았습니다. Erewhon. 그로브에서 나와서 이제 와인을 사러 가요. 저희는 그리고 Erewhon을 드디어 드디어 영접했습니다. 진짜 비싸잖아요. 아, 뭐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했는데 진짜 어 근데 진짜 납득이 가요.
십칠 불이었나? 십팔 불이었나?
납득이 가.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런 스무디는 태어나서 처음이야.
뭐랄까 스트로베리랑 막 뭘 섞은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뭘 막 섞었는데 뭔지 알 수 없어. 근데 너무 맛있어요.
미국 와인을 엿볼 수 있는 기회. 평점 사 점 팔이래요. 이 와인이 좋은 게 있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우리는 미국 걸로.
와, 미국 걸로 갑시다. 와, 와, 한번 볼까? 와, 어, 샤또 기로다. 샤또 기로예요, 여러분. 이거 디저트 와인.
맛있는 거야? 아.
가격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는 것 같은데? 와, 지영아, 미쳤다.
여기는 이제 품종으로 다 나눠져 있어.
와, 이렇게 돼 있구나.
까베르네 까.
어, 고스트 블락이다. 와, 야, 이게 있어.
대박. 이십 인데?
대박이야.
저 울어도 되나요?
아, 드디어 찾았어.
울어도 되나요? 울어도 되나요?
지영아, 오빠야. 야, 이거 진짜 못 구하는 건데. 대박, 고스트 블락이 있었어. 나도 처음 봐. 안 먹어봤는데.
와, 이거 예- 예전에 대한항공 퍼스에 들어가는 와인이었거든요. 전 못 먹어봤는데 먹어봤던 승무원들이 다 맛있다고 했었던 와인인데 너무 궁금했거든요. 설마 해서 왔는데 오늘 있어. 야, 가격도 칠십사 불이면 나쁘지 않아. 어, 이것도, 이것도 무조건 사야 돼요. 여기 장난 아닌데? 야, 이 정도 라인업이면은. 야, 오스틴 호프 있잖아, 지영아. 오십사 불밖에 안 해.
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
십 얼마였잖아, 이거.
십팔인가.
이 마스코트라는 와인이 지금 여기 백팔십 불에 팔거든요. 근데 아마 우리나라에서 웬만한 데는 거의 사오십 정도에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열되는 게 거의 하나도 없어. 그만큼 유명한 와인이라서 저희가 한 병 샀고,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유명한 거예요. 이것도 진짜 못 구하는 거고. 이 벽에 있는 게 진짜 다 그 레어템이라고 하거든요.
오빠, 내가 딱 정해줄게. 여기서 딱 일곱 병 사. 그리고 고스트 블락은 여기서 하나 깔 거야, 다 같이.
음. 그치, 그치. 한번 먹어보자.
어.
아, 나 좀 보고 있을게. 이것도 되게 맛있는 와인 같은데. 이것도 엄청 유명했던 와인 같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것도 가격 백십 불이면 진짜 싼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와인 성지다. 여기 미쳤어. 저기 창고 같은 데 보니까 장난 아니게 크더라, 영화.
오빠 일단 피노를 내가 좋아하니까 좀 좋을 것 같아, 하나.
피노누아 여기 있잖아. 내가 한번 볼게. 이것도 괜찮다고는 했거든? 내가 싸니까 내가 안 먹을 것 같고.
내가 또 싸다고 안 먹고 그러진 않아. 또 그런 이미지로 또 몰아가면 안 되지. 또 왜 이러세요?
어?
네?
이거 다 나갔네? 뭔데 다 나갔냐? 여긴 어디죠?
갑자기 맥주 마시러 나왔는데 맥주집이 너무 붐비고 클럽 같아가지고 저희가 또 그렇게 막 시끄럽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로 나왔는데 그냥 조용하게 라멘을 <laughs> 먹으러 갑자기 옆에 있길래
네, 이게 제일 인기 메뉴라고 해서 요거 두 개 시켰어요. 그냥 차슈 라멘도 있고, 이거 두 개는 비건 와인이라고 했어요. 돼 있고. 와, 실하네.
아, 일단 라임을 먼저 뿌리라고 하셨거든요.
음. 거의 쫄쫄쫄인데요?
면을, 면을 여기다 넣어서
거기다 넣는 거야?
어.
여, 여기다 붓는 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이건 찍어 먹는 거야, 오빠.
아,
츠케멘. <laughs> 일본에서도 안 먹었던 츠케멘을 여기서 먹네요. 맛있어.
자,
이렇게 담궜다가
고기도 두툼해서
고기가 엄청 두툼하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다 잘릴 정도로 엄청 부드러워요.
야들야들해.
여기다 이렇게 찍어서. 너 며칠 굶었어? 오빠 며칠 굶었냐고. 얼마나 남았는지 비교해드릴게요. 이만큼 남았거든요, 아직. 근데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무슨 일이야, 이게. 좀 전에 자고 일어나서 배고프다 했더니 배 하나도 안 고프대요. 제가 밥 먹자고 햇반에다가 김자반이랑 밥 먹자 했더니 자기는 안 먹어도 된대요. 그래놓고 또 혼자 저렇게 다 먹었어.
먹고 효준.
진짜 먹보야. 말도 안 돼요.
공영 수영장이네.
진짜 너무 예뻐요. 말도 안 돼. 왜 이렇게 예쁘냐?
너무 추워서 수영을 못해요.
수영을 못해요.
여기는 따뜻한 자쿠지가 있어요. 와, 이십사 시네. 와, 자쿠지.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진짜 따뜻해.
알았어요.
하이하이. 립스틱이 어디 갔지? 아, 하나도 없네.
맨날 잃어버리는 거야? 응?
삐잖아.
그게 너의 매력이지.
여러분, 구름 보세요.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여기 뭐가 유명한 거야?
몰라요.
검색해볼게. 한국인이 하는 카페래.
진짜?
이게 제일 유명하대, 크림커피.
음.
이런 크림커피 종류가 LA에 많이 없어서 이거 마시러 사람들이 오는 거래.
아, 근데 대박인데?
한국인이 엄청 많아.
음. 대박.
너무 맛있어요.
뭐랑 뭐지? 그거는 음.
바닐라 밀라떼, 이건 크림탑.
근데 크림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내가 원래 내가 크림커피를 별로 이 이거 이거 슈워츠와
크림이 진짜 맛, 위에 이 올라가 있는 크림이 진짜 맛있어. 저희가 이미 좀 많이 먹어가지고 좀 지저분한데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시그니처인 이유가 있네.
커피를 많이 안 먹어서인가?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걸 많이 먹더라고요.
음, 이걸 많이 먹어요.
크림탑? 맞지? 아.
십삼 불 정도 두 개 다 해서. 폴스미스 벽에 갑니다.
와우. 어? 근데 원래 저거 무슨 막 무늬가 있지 않았어? 폴스미스?
아니, 원래 이건데 그거를 잠깐 했다가 다시 덮.
다시 또, 아, 다시 덮은 거야? 아. 와! 뭐 샀어?
빵.
여기는 베버리힐즈고요. First two hours free거든요. 저희 두 시간 정도만 딱 놀면 될 것 같아서 여기다 대면 공짜로 될 수 있답니다.
Wow, 여기는 베버리 힐. Welcome to Beverly Hills. 저기네요, 저기. 저 사람들 뭐 올라가는데.
아, 네, 저기예요.
핫도그 지금 줄 보세요. 미쳤습니다. 핫도그 집인데 여기가 몇 년이지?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구 년도부터 했던 거래.
뭐 먹을 거야?
나? 뭘 먹어야 될까? 제일 클래식한 게 저거네. 칠리 핫도그.
어, 그러네. 뭐 베이컨 칠리 치즈 이거 먹고 내가 이거 먹을게.
아니, 베이컨 할게요.
나 치즈 안 좋아하니까.
네네. 치즈 안 좋아하니까요.
어, 오빠 이거 내 이거.
알겠습니다. 그 onion ring은 뭐예요? 이거예요?
응.
그거 먹어야죠. 진짜 핫한 핫도그 집이야. 맞지? 시청아 이제 거의 다 왔어. 얼마나 기다렸지? Wow. 맛있을까? 세 시간 뒤에 우리 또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근데 냄새가 맛있을 것 같아.
만드는 거 보니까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맛 없을 수 없어. 핫도그가, 맞지?
드디어 나왔습니다. 짜란. Onion ring, giant jalapeno, classic chili dog입니다. 먹어볼게요.
해볼까요? 우와.
너 이거 먹으면 저녁 못 먹겠는데?
우와.
맛이 어때?
음.
음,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어?
맛있다.
와, 핫도그 좋아하시는 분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이래요. 엄청 커요. 보이시나? 어때? 기분은?
맛있어. 근데 다 먹으면 진짜 저녁 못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싸.
응?
싸.
반만 먹고? 그러자. 나왔어요. 말머리예요. 그리고 빵. 빵은 요런 빵. 맛있겠다.
스테이크고요. 이 옆에는 secret. 이게 뭐라고 했지?
파스타.
보드카 파스타. 고기 굽기는 medium rare로 했습니다. 알맹이 파스타야? 어.
그래서 뭔가 떡볶이 같고 그렇다. 로제 떡볶이 같은.
오케이. 어때요? 맛있어요?
조슈아 트리로 가고 있습니다. 요 옆에 보이는 것은 바로 데저트 힐 아울렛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고요.
여기가 엘에이에서 제일 핫한 그거라는데?
네.
아울렛이래.
그래서 저희는 조슈아트리 금방 구경하고 여기 데저트 힐 아울렛이랑 카바존 아울렛에 와서 살 거 있는지 한번 보고 여기 와서 점심까지 먹으면 아주 완벽한 코스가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사 일차인가? 오빠? 오 일차인가? 오 일차야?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오 일이 지났어요. 말도 안 돼.
뭐 한 게 없어.
잠만 자다가 끝난 것 같아요.
뭐 한 게 없어. 많이 했지.
그래? 벌써 대자연의 느낌이 솔솔 나지요? 여러분? 이제 조슈아 트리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조슈아 트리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앞에 줄이 너무 길어서 지금 들어가는 입구 줄을 서 있어요. 이렇게 줄을 쭉 서 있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조슈아 트리 내셔널 파크. 여러분, 여기는 조슈아 트리 국립공원입니다. 이 나무들이 다 조슈아 트리예요. 되게 멋있죠? 근데 뭐 엄청 막 엄청난 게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나무들이 많은
그냥 돼지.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절경이다, 절경. 조슈아 트리 안녕. 오늘은 프로틴 스타일로 한번 시켜봤어요. 프로틴 스타일은 이렇게 빵 대신 양상추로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양상추 괜찮으시면 추천합니다. 미국 음식이 칼로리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시켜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케이크 맛있게 먹을게요.
어디 가는 거야? 보일링크랩? 일 층?
네.
오.
줄인 것 같은데? 줄 섰어.
헐.
보일링 크랩에 들어왔습니다. 나왔어요. 대박. 너무 맛있겠다. 미쳤죠? 따끈따끈. 어, thank you so much. 비닐 장갑도 주셨습니다. 사실 비닐 장갑을 끼나 안 끼나 손에 냄새가 배는 건 똑같아요. 뚫고 들어오거든요.
와우.
벌려야 되거든요. 벌려줘야 돼요.
얼른 먹어. 또 이 소스에다가 밥 비벼 먹어야 되거든요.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와. 야, 옛날 추억이 나는 이런 데 돼 있거든. 대박.
이걸 안 먹으면 LA 왔다고 할 수 없어.
진짜? 나 여태 안, 아, 한 번도 안 먹었는데.
그럼 LA 이때까지 안 와본 거야.
아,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짠.
음.
미쳤지? 소스에다 밥을 비벼 먹잖아? 이게 깊이 떠야 돼. 이렇게 깊이 뜨면 이렇게 안에 진액이 나와.
아, 마늘.
봐봐.
어? 진짜 맛있다. 와, 미쳤는데? 나 여태 뭘 먹은 거야, LA 나. 나 솔직히 나 기대 안 했거든? 아, 이거 왜 먹는 거야? 이거 왜 먹으러 가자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미쳤어요? 안 미쳤어요?
너무 맛있어. 와. 야, 야무지게도 먹는다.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와, 난
LA 최고의 음식이야.
진짜 북창동 후드랍 안 먹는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이렇게 먹으니까 그거 한식 먹는 것 같아. 그리고 뭔 말인지 알지? 밥이랑 같이 니까 와, 야들야들거리네. 와, 초밥처럼 먹는 거야? 와, 아니 소스가 여러분 이게 약간, 와, 이 한국에서 먹어본 소스가 아니야. 맞지?
여기는 더러울 수밖에 없어. 아예 초토화 시켰습니다. 보일링 크랩은 더러울 수밖에 없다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나는 여태까지 내가 승무원 십 년 동안 넘게 하면서 여길 왜 몰랐을까? 어? 그 정도로 와, 진짜 내가 여태까지 해외에서 먹었던 건 손에 꼽히는 맛집이다. 와, 저건 진짜 벤치마킹 진짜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입술이 부었어, 이게.
퉁퉁 부었어, 오빠. <laughs> 순대가 됐어, 순대가.
미친 듯이 먹어가지고. 와, 이, 너무 맛있고요. 러빙이도 와서 꼭 이 맛있는 걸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까이.